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소리가 들리나요? 어, 소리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laughs> 자, 엑셀. 어, 그렇지. 그, 바로 얘지. 그렇지. 이거 포예요, 포. 목소리 엄청 크다고요? 오케이. 네, 좀 줄였어요. 네. 어, <laughs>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주인공 엑셀 좀 늙었네. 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인가 그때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디엘 이만 얼마예요? 이만 팔천 얼마인가? 지금 디엘로만 있어요. 씨디 패키지 없습니다. 자, 일단 그냥 갈게요. 일단은. 레트로 뭐 그거는 나중에 하고, 바로 베어너클은 얘죠, 바로. 어, 바로 얘지. 야, 근데 게임 소리 좀 저, 작은 것 같아요. 좀만 놀리, 높일게요. 게임 소리. 왜 이렇게, 이렇게 작게 들리지? 어, 노래 좋은데? 자, 마이크 소리 좀, 좀, 좀만 줄일게요. 더. 미스터 X. 미스터 X와 신디케이트가 몰락한 지도 어느덧 십 년이 흘렀다. 도시는 평화를 누렸지만 그것도 이제 옛말이 되었다. 새로운 거대 범죄 조직이 나타나 온 도시를 타락시켰다. 소문에는 그 필두로, 필두에 미스터 X 쌍둥이의 자식인 두 Y가 있다고 한다. 전직 형사인 엑셀 스톤과 블레이즈, 피-, 필딩은 옛 친구의 딸인 체리 헌터, 전 박사의 제작인 플로이드 이라이아의 힘을 합치기로 했다. 네 명이 자경단. 그렇지. 이 분노의 거리에서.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그렇죠. 주인공이 사기 캐릭터 맞아요. 맞는데 무조건 여-, 역해를 하는 거야, 일단. 근데 저 여자는 뭐지? 저 핑크색 머리, 저 여자는 또 뭐지, 근데? 거리. 스테이지가 총 몇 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있는 것 같네요. 오! <laughs> 오, 야. 오, 이거 옛날 느낌 나는데? 아, 이 필살기네. 자, 집기. 오, 콤보 없나요? 와, 옛날 생각난다. 와, <laughs> 우! <laughs> 뭐, 우! 우! 야, 일로와.
이렇게 하면서 주고, 특기는, 그렇지, 그렇지. 아, 바로 이거죠. 아, 베어너클 바로 이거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그것도 있네요. 그 뭐지? 이거 낙법도 있네, 낙법. Go! Go! <laughs> Go! 우! <laughs> 아, 난이도 있어요, 이거? 떨궈진 거 주워먹기. 자, 돈이 왜 있지? 점수인가, 그냥? 오! 오, 그래서 바로, 바로 이런, 이런 놈 있었지. 이게, 이거, 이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날라차기도 있고, 이렇게. 날라차기도 있고, 이렇게 콤보 넣는 것도 있고, 이렇게. 달리는 게 없네? 콤보도 있을 텐데? 다른 콤보? 와, 공중 콤보도 돼. 대박인데? 와, 칼, 칼 액션. 와, 씨. 오우. 일로 와봐. 야, 칼춤 한번 쳐볼까? <laughs> 칼춤! 칼춤! 아니, 뒤에서 찌르기 있게 없게. 오야. 일로 와봐. 거의, 그러니까, 저, 제가 꼬맹일 때 거의 이제, 그 더블 드래곤과 이 베어너클이 이제 거의 양대산맥이었거든요. 그렇지, 그 되지, 이거. 그렇지, 되지. 네. 자, 원작 고증 되게 잘해놨구만. 원작 고증 되게 잘해놨어. 자, 뭐, 다른 뭐, 기술 뭐 그런 거 없나? 근데 처음이라서. 야, 일로 와봐. 어우, 야, 야. 오, 야, 뭐야, 어퍼컷. <laughs> 야, 죽을래? 아, 씨, 야, 너무 많이 달아. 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달아, 씨. 어? 자, 자, 에너지 주세요. 에너지, 에너지. 자, 육천 원 더 획득하면, 아, 일로 와봐. 파이프. 베어너클은 뭐다? 파이프다. 파이프다. <laughs> 파이프다. 베어너클은 뭐다? 파이프다. 파이프다. 파, 파이프, 파이프. 와, 씨, 뭐야? 일로 와봐. 야, 에너지 있다, 에너지. 아, 이거 먹는 게 키가 달라서, 짚는 게 키가 달라요. 너무 플렉스. 와, 한 방이네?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어우, 씨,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왜, 왜, 왜 맞아? 어우, 씨. <laughs> 왜 이렇게 못해요? <laughs> 오랜만에 해서 그래. 몇 년 만에 한 건데, 이거. 십 년 넘었지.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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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넘었어. 한지 십 년 넘었어. 콤보 있었던 거, 있었던 거 같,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똑같네, 원작이랑. 아니, 왜 맞지, 이걸? 이렇게, 와, 점프하니까 저거, 와, 씨, 어퍼컷 하는 거 보소. 야, 씨. 아, 적을 타격하여, 체력을, 아. 특수기 쓴 거는, 적을 타격하면 회복되네, 이거. 이거 마구마구 써야겠다, 이거. 보니까, 마구마구 쓰고, 이렇게 체력 회복하고, 오케이. 이거구만, 이거구만. 일로 와봐. 이거 안 와. 그렇지. 그거 내 차라고. <laughs> 그렇지. 옛날 딱 그 횡스크롤 딱 그 느낌이 아주 그냥 옛날 감성 아주 그냥. 네. 어우, 얘가 저 위통 벗고 있는데 저 좀 빡세요, 얘가. 어? 얘들아? 오, 보스, 보스? 아이고, 또 좋은 거 주네, 이거. 좋은 거 주네? 보스, 보스. 어허? 어허? 뭐하니? 나 여기, 난 여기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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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아, 이게 짱이네, 이게. 파이프가, 역시. 아, 달리는 게 대시가 없어요. 대시가 없어.
와, 많이 다네, 에너지가. 그, 보스 아니었어? 캐딜락 다인, 그렇죠, 그렇죠. 캐딜락도 거의 명작 게임이죠. 보스가 아니었어? 그니까 참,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구십 년대 이런 게임들이 되게 많, 많았거든요. 캐딜락도 그렇고, 파이어파이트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걸로 치자면 이제 어쩐지 저녁이 있죠, 이제. 대표적으로. 음흠. 뭐야? 어! 와, 야, 뭐야, 이거? 아, 왜 맞아, 이거? 판정 무엇? 판정 무엇? 와, 이런 것도 있네? 아, 계속 나와, 애들. 야, 그거 좋아. 파이프 줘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먹을래, 나가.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야, 에너지 좀 주세요. 노잼인 것 같아요. 아, 전 너무, 너무 재밌는데, 지금? 괜찮아요. 저 재밌어요. 옛날 딱 추억 생각 나네. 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러니까요. 보, 보시는 분들은 재미없나봐. 나만 재밌나봐, 지금. 오, 얘 보스네. 디바. 디바, 디바. 아, 아. 노래가. 오, 야, 뭐야, 이거 슈퍼아머 뭐야? 어떻게 때려야 돼, 그러면? 오, 씨, 뭐, 뭐, 테리버거드야, 뭐야? 뭐 막는 거 없나? 일로 와봐. 이건 뭐야? 뭔지 몰라도 먹어. 목숨이구나, 이거. 아씨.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야, 범인 뭐야! 범인 뭐야! 그렇지. 괜찮아. 야, 반패했어, 반패했어! 아, 씨. 야, 그거 줘봐. 오케이. 야, 일로 와봐. 아이고. <laughs> 와, 콤보, 콤보. 야, 그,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놈아. 일로 와봐. 생명 추가! 아, 씨! <laughs> 데미지, 데미지 뭐야, 이거? 야, 죽겠는데? 어, 이거 어렵다, 야, 은근히. 어우, 씨. 은근히 어려워요. 자머스 플렉스. 야, 야, 좀만 더, 좀만 더. 아! 안 돼, 안 돼! <laughs> 자, 진검, 진검, 오. 오케이! 아, <laughs> 씨, 나이스. <laughs> 오, 씨. 오. 파이널 파이트, 파이널 파이트요? 그렇죠, 그렇죠. 파이널 파이트. 아, 진짜 개어렵네, 이거. 야, 랭크 C! 많이 맞긴 했어, 근데. 어. 플레이어 변경. 자, 다른 애들도 한번 해볼까요? 자, 얘 한번 해보자, 얘. 체리. 자, 얘 한번 해볼게요.
Cherry Hunter.
아, 안녕하세요. 디바. 도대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어허. 놈들이 모든 걸 통제했지. 자, 그랜드마스터를 찾아가봐. 음. 알았어. 엑셀. 자, 체리는 어떤 애- 아이일까? 어, 궁금해요.